이렇게 화상 입어서 오면 다들 하는 질문이 똑같아요. 흉터 생겨요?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라고 물어보거든요.
이 물집을 터트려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둬야 되는 게 맞나요?
이 물집에 있는 그 껍데기는요, 굉장히 중요한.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굿라이프 박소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김현진입니다.
네, 자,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네, 먹는 거, 그리고 입는 거, 그리고 자는 거.
네. 네.
예.
아, 그러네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이 먹는 것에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불과 열인데요.
음.
근데 이 불과 열은 우리가 좀 잠깐 방심을 하게 되면 뭐 예기치 못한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니까, 자, 오늘 예뻐지는 굿라이프 주제는 바로 화상에 대한 모든 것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화상은 아닐 것 같아요. 뭐 화상의 종류가 뭐 단계라든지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일단 뭐 화상의 피부 깊이도 있겠고 화상의 종류도 다르겠죠.
네네. 네네.
먼저 깊이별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깊이.
네, 첫 번째는 일 도 화상.
오.
일 도 화상이라 그러면 이제 약간 경미한, 우리 햇빛에 탄 거 있죠?
네. 아, 그것, 그것도 일도 화상인가요?
일광화상. 그렇죠. 그게 대부분 일 도 화상이에요.
네. 네.
물집은 생기지 않는.
물집까지는 안 가고, 네.
네. 나중에 허물이 벗겨지죠.
네네.
그 다음에 이 도 화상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표재성, 심재성.
표재성, 심재성.
그러니까 이거는 표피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이제 진피까지 들어가는 거죠.
깊숙이.
네. 이 도 화상 중에 표재성은 상부 진피에만 영향을 미치는 거.
네.
그 다음에 심재성이라는 거는 이 진피 중에 하부 진피.
하부. 좀 더 깊숙이 들어가는.
네, 망상 진피라고 우리가 해요.
네네.
거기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거고, 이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시-, 이 깊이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수포가 대부분 생겨요.
음. 음, 그러니까 물집 잡히는 게 이도화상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이 도 화상이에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흉터가 생길 수가 있고, 치료를 잘하면 흉터가 생기지 않을 수 있는.
네. 않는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삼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더 깊이 들어간 거겠죠.
네.
그러면 피하 지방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흉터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감각의 이상이 또 올 수가 있어요.
그렇겠네요. 네. 오.
그리고 이제 사 도 화상도 있습니다.
사 도, 삼 도가 끝이 아닌가요? 사 도도 있어요?
네, 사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흡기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이제 전신화상 굉장히 이제 위중한 거죠.
네네. 음, 뭔가 화재 같은 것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경우가 화-, 사 도 화상이겠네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아유, 끔찍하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일단 지금 깊이별로 일 도, 이 도, 삼 도 그리고 사 도까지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또 뭐 또 다른 종류, 화상의 종류가 또 나눠지는 게 있을까요?
그쵸. 이제 다른 화상의 종류로는 우리가 라면 국물, 오뎅 국물, 끓는 물 이런 거에 대는 물에 의한 화상이 있고요.
네. 끓는 물. 아, 네.
어, 물에 의한 화상은 사실은 면적이 넓기는 하지만 그래도 깊이까지는 잘 안 들어가는데, 문제는 이제 후라이팬에 대거나 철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네, 훨씬 더 깊이 들어가요.
음, 네네. 아, 철, 뭔가 금속성에 닿았을 때. 오,
이런 경우에는 생각보다 흉터가 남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또 다른 화상의 종류는 이제 염산, 황산 이런 것들, 화학적인 물질.
아, 네네.
막 신문 보면 막 염산 뿌렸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우, 아우, 네. 너무 끔찍하죠.
그게 다 화상이에요.
아, 그것도 화상이군요.
끔찍한 화상인 거죠. 그래서 실험실 같은 데서 간혹 가다가 실수로 생길 수가 있는 화상들이고요.
음, 오, 네.
그 다음에 연기에 의해서 화상 입는 거, 이런 것들도 이제 화상의 종류 중에 하나인 거죠.
그렇죠. 연기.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 요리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기름이 튀어가지고, 뭐 그것도 화상인가요?
네네. 그렇죠. 그것도 이제 물에 의한 화상하고 비슷하게 볼 수는 있지만 물보다 기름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비슷해요? 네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기름에 의해서 이렇게 화상을 입었을 때는 또 깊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선생님이 설명해 준 바에 의하면 내가 화상을 입었을 때 몇 단계인지 좀 짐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화상병원까지 갈 정도가 아닌 경우에는 일 단계 아니면 이 단계예요.
네. 그죠? 일 아니면 이.
그렇죠. 삼 단계가 되면 이송을 해야 됩니다. 일일구 불러야 됩니다.
어, 삼 도 정도면 굉장히 심각한 경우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일 도, 이 도를 이제 주로 설명을 하자면, 일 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광화상.
네. 일광화상.
네.
음.
그냥 뻘겋게 된다, 따갑다, 아프다, 힘들다.
음. 음. <laughs> 그 정도면, 네.
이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바로 물집은 안 생겨요.
아, 이게 바로 생기는 건 또 아니군요.
네. 물집은 보통은 한 여섯 시간 지나고 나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네네. 네.
그래서 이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물집이 생기는데, 이제 표재성 같은 경우에는 물집만 생기고요. 이제 심재성 같은 경우에는 물집 플러스 감각의 이상까지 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죠.
근데 단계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 뭐 어떻습니까, 선생님?
어, 일 도 화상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별게 아닌 일 도 화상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본인은 너무 괴롭습니다.
네네. 괴롭죠. 네.
일단 잠을 못 주무세요.
음, 등을 댈 수가 없으니까.
따갑고 아프고, 네, 너무 열이 나서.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병원에 오면 먹는 약을 먹고 바르는 약을 바르는 게 이제 치료예요.
네.
근데 이제 면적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네, 먹는 약을 먹는 게 훨씬 더 회복이 빨라지고요.
그죠. 등은, 네.
이제 각질이 이제 벗겨지기 시작하면 증상은 많이 없어지죠.
네. 음. 네.
그때부터는 보습제를 잘 발라야 되고.
어, 보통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해변가에서 이렇게 들어 누워 있다가 뭐 태닝을 좀 심하게 했다든지 그래서 화상이 왔을 경우에 그 오이 같은 거를 이제 집에서는 좀 이렇게 발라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차갑게 식혀가지고 화상을 진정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효과가 있나요?
네. 네. 네, 네. 어, 저는 굉장히 권장을 해요.
네.
왜냐하면 오이가 수분도 굉장히 많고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해변에서 오이를 좀 구할 수 있다면 오이팩을 해주는 거 강력 추천합니다.
음. 음. 어, 오이팩 효과 좋다.
네, 네.
뭐 일 도 화상은 뭐 이런 식으로 좀 뭐 관리를 한다고 하지만 이 도 화상쯤 되면은 뭐 병원에 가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집에서 어떻게 하는 걸로 충분히 좀 관리가 될까요?
저는 병원에 오라고 강력 얘기를 드려요.
아, 이 도도.
왜냐하면, 네, 이도 화상 같은 경우에 집에서 자가치료하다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이상하다 해서 오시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 이미 안쪽으로 많이 문제가 생겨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아,
화상을 입었을 때요, 가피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가피요?
네, 가피가 뭐냐면 누렇게 앉는 거예요.
네. 가짜 피부? 음.
사실 우리가 보는 그 딱지가 아닌데 사람들은 그거를 딱지라고 생각을 하고 연고를 계속 발라요.
좀 다르죠. 아,
바르고 또 바르고 왜 안 낫지?
또 바르고, 음, 음.
이 주가 돼도 안 낫네? 병원 한번 가볼까 오는데 그게 뭐냐면 어, 안쪽으로 영양 공급을 방해해주는 막이에요.
네네. 음.
그러면 아무리 발라도 얘는 안쪽에 살이 차오를 수가 없어요.
오, 이게 딱 막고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얘를 결국은 그 이 주에 오면 다 박박 긁어내야 돼요.
음.
그래야지 안에서 새로 살이 차오를 수가 있어요.
세 살이 돋아날 수 있고. 그럼 이 주 동안 그냥 시간만 허비한 셈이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물집이 생겼다면 그냥 병원에 빨리 오시는 게 낫고요.
네.
가피가 생겼다면 초기에 빨리 긁어내야지 안에서 새살이 빨리 자라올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아니, 그럼 집에서 이제 어쨌든 병원에 가기 전에 막 늦은 밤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뭐 그렇게까지 심한, 심각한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집에서 내가 응급치료를 한다 하면 뭐 얼음 같은 걸로 이렇게 좀 빨리 갖다 댄다거나 뭐 차가운 거를 갖다 대면 그것도 좀 당연히 효과가 있겠죠?
네네네. 제일 중요해요. 화상을 입었으면 그냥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열을 식히는 거.
일단 열을 식혀라.
네, 그래야지 그 열이 피부 깊숙하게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응급처치가 제일 중요해요.
어, 맨 처음에.
네, 처음에 그냥 후라이팬에 이렇게 뒤었다 하는 경우에도 아예 뭐 후라이팬인데 뭐 괜찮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빨리 열을 식혀주는 게 좋아요.
네.
그, 네, 따갑고 아픈 증상이 나타나는 거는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생기기 때문에 네, 바로는 괜찮아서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얼음을 갖다 대든 뭔가 찬 물을 붓든. 맞아요. 바로는 괜찮아요, 또. 네.
무조건 얼음을 대서 식혀주는 게 일 번이에요.
음, 식혀야 된다. 네.
근데 이제 뭐 뜨거운 냄비 되는 이야기도 아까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두지만 조금 있다 보면 이제 점점 따끔따끔거리고 욱신거리다가 결국에는 이제 물집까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이 물집을 뭐 이렇게 초기에 터트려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두고 그냥 자연스레 뭐 이렇게 없어질 때까지 둬야 되는 게 맞나요?
이 물집에 물은 빼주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
그쵸?
왜냐하면 불편하고 이게 잘못 건드려져서 이렇게 터지게 되면 거기 세균 감염이나 이런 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빼시는 게 좋은데, 집에서 빼기는 참 어려워요.
네. 네네. 어렵다.
왜냐하면 균이 타거나 이 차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물집을 이렇게 저희가 물 안에 있는 거를 빼고 나서요, 이 물집 제거는 잘 안 합니다. 뭐 이게 찢어져서 날아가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네, 이 물집에 있는 그 껍데기는요, 껍데기 맞죠?
음. 뭐 자연적으로 없어지면. 네네.
이 껍데기는 굉장히 중요한 드레싱 제제예요.
네네.
이게 뭐냐면 생물학적 제제라 그래서 우리 안쪽에 있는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 보호해주는. 그러니까 굳이 없앨 필요가 절대 없겠네요.
네, 그러니까 수포가 찬 그 물은 빼주되 그거는 잘 보존을 하는 게 사실은 좋기는 해요.
음. 네.
그렇게 화상이 가서 오면 다들 하는 질문이 똑같아요. 흉터 생겨요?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라고 물어보거든요.
네. 흉, 흉 남을까 봐.
근데 이게 흉터가 생길지 안 생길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 그래요?
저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하고 치료 기간을 단축하면 흉터가 십이 남을 게 오가 남을 수 있고 오가 남을 게 영으로 안 생길 수도 있다.
음. 음. 영이 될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치료의 시기는 굉장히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좋고, 그리고 또 전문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지.
네, 그래서 그 화상 상태에 따라서요, 드레싱을 하는 제제들이 다 달라져요.
네네. 음, 그러면 일단 이제 병원을 가면은 병원에서는 이제 화상 치료를 위해서 뭐 대부분 어떤 치료를 해주시나요?
네. 어, 피부가 이제 상처가 잘 올라오라고 이렇게 빛 쐬는 광선 치료 같은 것들을 하기도 하고요.
광선 치료. 네.
그리고 이제 상황에 맞춰서 좋은 연고를 바르고 이제 저희가 싸줘요.
드레싱을 하고 싸고, 네.
네, 네. 오픈을 시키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화상에서 제일 걱정이 되는 거는 이게 이제 흉이 남을까 안 남을까 그 부분인데, 뭐 흉과 관련해서는 또 다른 약을 쓰시나요? 뭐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그래서 이제 상처가 다 아물었단 말이에요.
네네. 일단 상처는 아물었어.
상처가 완전히 아물고 나서 빨간 상태다.
네. 네.
그럴 때 빨간 상태를 가라앉혀주고 그 다음에 우둘두둘한 흉터가 생기지 말라고 바르는 약이 또 있어요.
음. 또 따로 있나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처방을 받아서 열심히 바르면 붉은 것도 금방 가라앉고 우둘두둘해지는 흉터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러면은 화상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뭔가 뜨거운 것에 직접적으로 닿았을 때 생기는 거라고 들었는데, 뭐 햇빛에 의한 화상도 있다고 또 말씀을 하셨고, 그러면 햇빛 외에 다른 종류에 의해서 또 화상을 입는 경우도 또, 또 있을까요?
네. 그쵸. 아까 얘기한 게 뭐 햇빛, 냄비, 뜨거운 물, 라면 국물 이런 거 외에도요.
네, 그런 거 있고. 네.
이제 곧 날씨가 추워지는데, 어, 우리가 쓰는 핫팩.
아, 핫팩.
핫팩을 너무 많이 써서 저온화상을 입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맞아요. 핫팩. 써 있잖아요. 화상 조심하라고.
네, 전기장판 때문에도 생기는 경우가 꽤 많아요.
전, 아, 전기장판도요?
네, 전기장판, 뭐 배에다가 두는 핫팩, 뭐 이런 것들 많은데, 이런 것들도 온도는 한 사십 도지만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해서 대다 보면 화상이 생기는데, 우리가 보는 오늘 얘기한 이 화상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기긴 해요.
네네. 음. 네, 어떤, 네, 뻘겋게.
뻘겋게 되면서, 네, 뻘거면서 감각이 좀 이상해지고 가려움증이 생기기도 하고, 네.
아, 아, 맞아요. 저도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조심해야죠.
음, 오늘 이제 알려드린 뭐 응급처치 방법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또 병원에 와서 어떻게 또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아마도 잘 기억을 하시고 계시다가 제때 현명하게 잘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선생님?
예뻐집니다.
네. 자, 예뻐지는 굿라이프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아름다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예뻐지세요.